새만금 토지 구매는 랜드스토어에서, 새만금 토지 정보는 랜스티비에서. 안녕하세요. 랜드스토어 공식 유튜브 채널 랜스티비입니다. 새만금을 집중적으로 키우고 싶어하는 곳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정부와 전라북도인데요. 어느 쪽이 더 절실할까요? 아무래도 정부는 새만금에만 집중을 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전북은 내 품 안에 있고요. 새만금만한 희망을 걸만한 곳이 전북에는 마땅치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새만금 개발에 더욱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전북은 전북형 뉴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뉴딜, 최근에 자주 듣게 되는 말이죠. 문재인 대통령의 한국판 뉴딜 이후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이란 단어가 굉장히 자주 언급되고 있는데요. 전북형 뉴딜이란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 등 정부의 정책에 맞춰 전북에도 전북형 뉴딜 전략을 수립함으로써 전북만의 신사업을 발굴하고 예산을 배정받아 전북 지역의 개발을 이끌겠다는 사업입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사일에 전라북도에서 발표를 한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뉴딜이란 무엇일까요? 아마 예전 학창시절에 배웠던 기억이 잠깐 나는데요. 네, 댐 같은 거대한 규모의 공사 같은 게 생각이 나네요. 뉴딜이란 천구백이십구 년 발생한 미국 대공황의 여파로 미국 자본주의 경제가 붕괴 위험에 처하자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취임한 루스벨트 대통령이 공황 탈출을 위해 공업, 농업, 상업, 금융 등 경제 전 분야에 걸쳐 추진한 일련의 경제정책입니다. 즉, 정부가 대규모 국책사업을 통해 가계소득을 향상시키고 공산품 생산량을 조절하고 농산물 경작 제한을 통한 농산물 가격 회복, 실업자 구제 등을 통해 공급 안정과 수요 증가를 통해 시장을 인위적으로 회복시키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이론상으론 좋아 보이죠? 초반에 잠깐 반짝 효과가 있어 보였지만 결국 통화가 과잉 공급되면서 인플레가 발생을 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긴축 예산을 편성하게 됩니다. 결국 또다시 공황이 발생하게 되었죠. 정부 주도하에 시장의 인위적 조절은 사실상 실패로 끝나 보입니다. 당시 발생한 대공황의 원인을 아직까지 명확하게 설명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몇 가지 요인들을 종합해서 요약해보면 가계소득 부족에 의한 구매력 미비, 이로 인한 기업의 재고 증가, 구천 개가 넘는 미국 은행의 대규모 파산 등이 짧은 시간 안에 복합적으로 발생하면서 결국 미국 경제가 주저앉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모습은 어떤가요? 미국, 중국, 한국, 일본 간의 무역 분쟁, 코로나, 반기업 성향의 정부가 내놓는 규제 릴레이, 수출 급감 등은 우리 기업들을 대내외적으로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결국 기업이 못 버티면 대량의 근로자가 해고될 수밖에 없을 거고요. 이렇게 되면 소비 위축으로 이어져 또다시 기업과 자영업자의 매출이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이들은 다시 근로자를 해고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의 딱 우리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은행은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대출금 회수를 조기에 진행하려고 할 거고요. 돈이 필요한 기업과 가계는 더욱 쪼그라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될까 두렵습니다. 그런 사태가 우려가 돼서 나온 것이 아마도 한국판 뉴딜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 일자리 창출과 포스트 코로나 시대 대비를 목적으로 한 한국판 뉴딜이 언급되었고요. 이후 오월 십일 문재인 대통령 취임 삼 주년 특별연설에서 한국판 뉴딜 프로젝트 추진을 선언했습니다. 칠월 십사일 한국판 뉴딜 보고대회를 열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민자 포함하여 총 백육십조 원을 투입하여 새로운 일자리를 백구십만 개까지 창출하겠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국판 뉴딜에 대해 참고 영상을 잠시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얼마 전에 발표된 한국판 뉴딜과 연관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한국판 뉴딜에 대해서 최대한 간략하게 말씀드릴 텐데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지난 칠월 십칠일 드디어 문재인 대통령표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내용은 많은데 간단히 요약을 하자면 디지털과 그린 산업으로 경제를 선도하고 거기에 포함되지 못하는 사회적 약자들은 강화된 사회 안전망을 통해 놓치지 않고 다 함께 잘 살아보자. 대략 이런 내용입니다. 일단 수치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육십조 원을 투자해서 일자리 백구십만 개를 창출하겠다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한국판 뉴딜의 구조가 나오죠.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 그리고 사회 안전망 강화입니다. 재정 투자와 제도 개선으로 민간 투자를 유도하고 촉진하며 단기적 효과가 큰 십 대 과제를 선정하여 추진한다고 합니다. 세부 내역을 살펴보면 디지털 뉴딜로 추격에서 선도형 경제로 전환을 합니다. 그린 뉴딜로 저탄소 경제로 바뀌고요. 사회 안전망 강화로 포용사회로 도약합니다. 결국 한국판 뉴딜의 투자를 통한 목표는
디지털에서 약 오십팔조 원 투자해 일자리 약 구십만 개 창출, 그린에서 약 칠십삼조 원 투자해 일자리 약 육십육만 개 창출, 안전망에서 약 이십팔조 원 투자해 일자리 약 삼십사만 개 창출.
입니다. 진심으로 이 계획대로 잘 되기를 바라봅니다. 하지만 국가 주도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민간의 적극적인 투자와 협조가 필요한데요. 기업들의 활발한 참여를 위해서 정부가 어떤 것이 필요한지 살뜰히 챙기는 모습 기대해봅니다. 자, 정부가 한국판 뉴딜로 방향을 정하자 밑에 있는 지자체들도 그에 맞춰 움직이게 되는데요. 전북 또한 한국판 뉴딜을 참고하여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 전략을 수립하고 체계화함으로써 전북 발전의 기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한국판 뉴딜 추진 방향 주요 내용을 참고하여 전북의 디지털 뉴딜 추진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디지털 인프라가 취약한 전북의 체질을 바꿀 기회로 삼기로 하고 주력 산업 디지털화, 공공 디지털 기반 구축, 노후 에스오씨의 디지털 전환을 밝혔습니다.
또한 전북의 그린 뉴딜 추진 방향은 신재생에너지, 생태, 농생명 등 전북의 강점을 활용하여 그린에너지 가속화와 생태자원을 활용하여 생태 문명으로의 대전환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만 보면 무슨 소리인지 잘 이해가 안 가는데요. 아직 전략 수립 초기 단계라서 그런지 앞으로 실체적으로 구체화되는 모습이 보이면 이해가 가지 않을까 싶네요. 어떤 사업들이 진행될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이미 전북은 한국판 뉴딜 정책에 대한 선제적 대응을 진행했습니다. 오월 십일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삼 주년 연설에서 한국판 뉴딜 추진을 선언하자 전북은 오월 이십육일 한국판 뉴딜 대응 추진단을 구성하여 백여 건 사업을 발굴하였는데요. 이들 사업 규모가 약 일조 사천억이라고 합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디지털 인프라 구축 오십이 건, 비대면 산업 육성 열세 건, 에스오씨 디지털화 열네 건, 탄소 저감 및 친환경 에너지 열여섯 건, 그린 리모델링 다섯 건입니다.
일단 백 건의 사업을 발굴한 전라북도는 내년 예산 반영을 위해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임과 동시에 뉴딜 전략을 좀 더 체계적으로 진행하기 위해 단기와 중장기 전략으로 구분하게 됩니다. 전라북도는 단기 사업으로 이미 발굴한 사업 중 정부 삼 차 추경의 재생에너지 디지털 투입 및 친환경 교통 실증 연구 기반 구축, 친환경 전기 굴착기 보조 지원 사업, 전 도민 비대면 서비스 포용 교육 등 열한 건에 이백사십삼억 원을 반영받았습니다.
그리고 재생에너지 국가종합 실증연구단지 구축, 그린수소 생산 클러스터 조성, 전기자동차 에너지 시스템 전주기 활용체계, 해상풍력 산업지원센터 구축, 홀로그램 소재 및 부품 실증 개발지원센터 등 주요 사업을 중심으로 예타 준비 및 이십일 년 국가예산 반영을 위한 노력을 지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장기 사업으로는 전북형 뉴딜 연구 용역을 통해 신규 사업을 칠월부터 구월 동안 집중적으로 발굴하여 이천이십일 년 예산 반영에 최우선 목표를 두되 사업 당위성에 대해 더 철저하게 준비하여 이천이십이 년 이후 국가 예산에 체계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합니다. 정책 방향을 잡았으면 전문가들과 관계자들에게 의견도 구하고 보완을 해야 할 부분이 있는지 검토하는 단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칠월 십사일 전북형 뉴딜 계획 발표 후 이십일일 전북형 뉴딜 방향성 정립을 위한 발제 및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송하진 도지사님을 비롯해서 주요 인사들이 참석해서 열띤 토론을 펼쳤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팔월 십사일 마침내 전북형 뉴딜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추진할 핵심축인 전북형 뉴딜 추진위원회를 출범시킵니다. 도지사와 민간위원장 두 명의 공동위원장을 중심으로 도의원, 기업, 학계, 시민단체 등이 모여 균형 잡힌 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이들은 전북형 뉴딜 계획의 수립, 추진, 의견 수렴 및 소통의 역할을 담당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사실상 메인 단체입니다. 정책의 방향도 정하고 단기, 중장기 전략을 수립했거나 예정이며 또한 이를 총괄할 추진위원단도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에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계획을 실행시키기 위한 필수 아이템, 돈입니다. 거참 뭐만 하려고 하면 다 돈이죠. 송하진 도지사님은 예산 반영을 적극적으로 요청하셨는데요. 더불어민주당 광역시도 예산정책협의회에 참석하셨고 정세균 국무총리도 방문하셨습니다. 기재부 예산실장, 국회 예결위원장 등 예산 핵심 인사도 만나 예산의 필요성을 설명하였습니다. 이미 구체적으로 진행 중인 사업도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새만금 재생에너지 실증연구단지입니다. 과학기술정통부에서 아홉 개 부처 이십 개의 예비 타당성 조사 신청 사업을 검토한 결과 산업부에서 신청한 재생에너지 국가종합실증 연구단지 구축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사십 퍼센트의 통과율로 선정 확률이 지극히 낮았던 상황에서 전북은 새만금의 전기를 마련할 또 하나의 사업을 유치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대로 라인의 힘은 아니니까 제 개인 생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가 목표인데요. 사업 내용으로는 삼천백이십억 원을 오 년간 투입하여 재생에너지 발전을 통한 그린수소 생산 및 전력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가를 확인하는 연구단지를 만들려는 것입니다. 새만금 방조제 북측 비응도 산업연구용지에 위치할 예정입니다. 또 하나의 사업은 새만금 그린수소 생산 클러스터입니다. 그린수소는 물을 전기 분해하여 수소를 생산하며 전기 분해 시 필요한 전원은 재생에너지 발전단지에서 공급받기 때문에 탄소 배출이 없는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북도에 의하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약 오천억 원을 투입할 예정으로 그린수소 생산단지 조성, 수소 생산 전후방 기업 집적화, 산학연 네트워크 구축, 안전관리 모니터링 시스템 구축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사실 물을 전기 분해하여 수소를 얻는 수전해 방식은 고순도 수소를 친환경적으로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만 고가의 전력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에서 가격 부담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수소 경제를 지향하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수소 생산 단가를 낮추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이러한 전력 비용을 낮추기 위한 방법의 일환으로 재생에너지를 이용한 수소 생산을 시도하고 있다고 봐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재생에너지의 가장 큰 우려는 불안정한 전력 공급입니다. 이 때문에 수전해 시스템이 성능 저하나 폭발 위험까지 우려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연구진이 최근 개발한 기술로 수소 생산 효율을 약 팔십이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으며 위험 요인도 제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수소경제 전환을 앞당겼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 기술을 도입하여 이천이십이 년도에 예정된 새만금 등 재생에너지 단지 등의 국내 수전해 기술로 대량의 그린수소 생산을 통해 수소경제 활성화와 수소산업 관련 전후방 산업 육성 및 확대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만금의 그린수소를 동력으로 사용한 그린수소 산업단지도 조성을 추진하고 있으며, 최근 정세균 국무총리도 태양광과 그린수소 클러스터를 새만금에 조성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 향후 새만금이 재생에너지 메카가 되리란 원대한 꿈이 더욱 현실이 될 것이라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 입장에서는 이번 정권이 전북을 개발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임이 분명합니다. 때문에 정부 정책에 맞춰 전북의 체질을 강화시키기 위해 굉장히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전북형 뉴딜 사업을 통한 디지털과 그린 뉴딜, 특히 전북은 새만금을 기반으로 한 그린 뉴딜 사업에 보다 중점을 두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디지털 전환은 생활에 관련된 기존 시스템을 디지털 체계로 변환하는 것에 있지만, 그린 뉴딜 사업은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기업 유치 등 그야말로 새로운 지역 발전의 동력원을 구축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역 경제에 더 도움이 되는 것은 그린 뉴딜 분야일 것 같습니다. 그린 뉴딜 하면 새만금입니다. 여러분은 새만금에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정말 대한민국에서 토지 수익에 대한 가성비가 이만한 곳은 없습니다. 아직도 새만금, 특히 부안지역은 저평가되어 있는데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새만금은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두려움은 떨치시고 미래를 위해 투자하세요. 꿈이 현실이 되는 곳, 새만금은 그런 곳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구글에서 랜드스토어를 검색하시거나 동영상 하단에 바로가기로 랜드스토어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아무 걱정 없이 새만금 토지를 구매하시는 현명하고 스마트한 투자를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늦으면 아무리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랜드스토어 공식 유튜브 채널 랜스TV 미스터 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